네, 안녕하십니까, 최주호입니다. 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또봇 닥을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자, 또봇 닥, <laughs> 또봇 닥 저번에 <clears throat> 요 센이 너무 키가 작아가지고 닥도 작겠지만 너무 만화에서는 진짜 멋있는 또봇이었거든요. 센 디자인이 괜찮았어요, 만화에서는. 근데 왜, 아유, 아니 여기 박스 보시면 여기 박스 여기 뭐 이렇게 멋있는데 얘 정도 멋있거든요, 제 기준은. 근데 아니 그런 멋있는 거를 왜 이렇게 만들어 놓냐고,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 놓냐고. 아니 보세요, 앞모습도 진짜 멋있어요. 아니 봐요, 이렇게 멋있는 차를 이렇게 만드냐 어떡해. 아니 여기에 그것도 없어요. L 그것 뭐 빨간색, 여기 보시면은 빨간색 파란색 뭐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것도 없어. 차라리 그 진짜 센 전용, 센 전용, 말이 안 나온다. 또봇 센이랑 전용 센, 그 SOS 전용 센 이렇게 나와야지 나는데 어떻게 기가세븐 X나 똑같은 크기로 나올 수가 있냐. 그래도 보관은 쉽겠어요. <laughs> 작아서 <laughs> 공간 부족은 일단 괜찮을 것 같아요, 작아서. 아무튼 오늘은 이게 아니고 이거죠. 자, 또봇 닥도 센이랑 마찬가지로 좀 작은데 얘는 그래도 좀 덜 실망시키면 좋겠네요. 자, 한번 화면을 돌려서 박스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봇 닥, 여기도 닥이라고 써있어요. 아마 닥터 할 때 닥이죠. 센은 뭐지? <clears throat> 어쨌든 닥은 딱 닥터 할 때 닥인데 센은 뭘까? 얘는 레스큐 또봇으로 분리돼요. 그래서 센이 나왔기 때문에, 센이랑 붐이 나왔기 때문에 C와 R은 나오기 좀 어렵지 않을까. 만약에 얘네들이 퇴장을 한다면은 가능성이 있겠죠. 얘네들이 만약에 뭐 그 대도시에 활약하다가 어떠한 계기로 퇴장을 하면은 이게 이제 약간 R이랑 C를 내보내겠다는 복선이 될 수 있겠지만, 얘네들이 센이랑 붐이 이 대도시의 영웅에서 사라지지 않는 이상, 아니, 네, 사라진다고 하니까 좀 이상하네. 은퇴를 하지 않는 이상 C와 R이 나올 확률이 좀 적을 것 같아요. 아니, 차라리 센, 아, 차라리 이렇게 만들 거면 R이랑 C를 그냥 내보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아이고. 아니, 그리고 이렇게 조그맣게 만들어서 44,000원이 말이 돼? 어? 아니지, 49,000원. 이렇게 조그맣게 만들어놓고 49,000원이야? 이 정도는 제가 봤을 때 33,000원에서 24,000원이면 돼요. 자, 아무튼 박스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봇 닥 트레일러, 여기도 탱커봇이 있습니다. 자, 앞모습은 딱 이렇게 닭이 이렇게 크게 그려져 있는데, 이 닭도 전용 닭으로 나왔어야 돼. 진짜 그냥 일반 또봇 닭이랑 합체형 또봇 닭 이렇게 따로 나왔어야 되는데, 그래야 이게 욕을 덜 먹을 수 있는데, 아, 아무튼 옆모습을 보시면은 또봇 닭이 이렇게 그려져 있습니다. 애니메이션이 훨씬 멋있어. 어떡해. 아니, 애니메이션에서 멋있는 거를 그대로 장난감에 옮겨야지. 아유, 참. 쎈 별도 발매. 전 여기 있죠. 쎈. 붐은 9월에. 근데 아마 붐이 클 거예요. 붐은 클 건데 아마 붐도 합체를 하기 때문에 아마 퀄리티는 좀 SOS 퀄리티에 맞출 것 같은데, 아유, 붐 기대가 이제 좀 덜 됩니다. 야, 붐은 이제 기대를 하기도 싫어, 붐은. 근데 제발 저희가 기대하고 있는 건 두 가지, 트라이탄이랑 W. 제발 W랑 트라이탄 제발 나왔으면 좋겠어요. 제발. 자, 탱커봇, 그리고 트레일러, 닭. 솔직히 구급차 또봇은 닭이 처음이에요. 또봇 안 보신 분들, 아니, 또봇 팬들은 다 알 거지만, 근데 제로가 만약에 구급차로 나왔으면 어떨까요? 이 제로가 사실 바봇이 악당이어가지고 착한 일을 이제 하게끔 제로가 견인차가 되는데, 착한 일을 하게끔 하려면 구급차가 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사고난 다친 사람을 병원으로 우송해주는 그런 착한 용도의 또봇이 됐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견인차, 사고난 차를 견인해준다는 컨셉으로 제로가 견인차가 됐는데, 얘는 닭이 구급차여가지고 구성품에 이 구급차, 아니, 구급 상자가 있고요. SOS Rescue Wing? 이런 게 있대요. SOS의 SOS 합체 부품들이 들어가 있고, 센은 일단 별거 없고요. 탱커봇이랑 또봇 닭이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자동차 변신. 자, 박스 뒤는 이렇게 돼 있고, 닭, 센, 붐. 이거 예전에 XYZ도 이렇게 돼 있는데 박스 패키지 하나 가져와 볼게요. 자, 여기 또봇에도 우리 진짜 잘 나온 근본 또봇 XYZ에서도 이건 있었어요. 이거. 여기 지금 센 것도 비교해보면은 XYZ 이렇게. 근데 닭이 일단 닭센 붐이어서 그런지 닭이 대장이긴 한가 봐요. 자, 암튼 옆모습은 닭 이렇게, 위에는 또봇 마크가 쫙 그려져 있는데 옛날 또봇 마크가 그려져 있으면 어떨까 좀 생각이 듭니다. 밑은 이렇게 돼 있고요. 자, 박스를 빠르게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모습은 이렇게 돼 있고요. 옆은 이렇게, 뒤는 이렇게, 옆은 이렇게, 위는 이렇게, 밑은 이렇게가 돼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칼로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칼 사용하실 때는 주의해주세요. 자, 과연, 어휴, 센은 진짜 구성품이 많이 들어가 있네요. 여기 보시면은 구성품 진짜 많이 들어가 있어요. 아, 센이 닭을 먼저 보고 센을 봤으면 아마 더 실망했을 것 같은데, 센을 먼저 봐가지고 그나마. 와, 근데 이제 요즘 나오는 이제 신규 또 새 또봇들은 고무줄이 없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우리 옛날 W, 우리 W랑 타이탄 Y, 에볼루션 Y 이 시기만 해도 그 고무줄 푸느라 진짜, 야, 진짜 고무줄 푸느라 진짜 고생 많이 했는데, Y 보세요. Y 이거 변신하는 것도 얼마나 어렵고, 이거 또 진짜 변신하기 진짜 어려워서 아마 부모님들한테 부탁한 경험이 저만 있나요? 전 있거든요. 못해가지고 R을 혼자 변신할 수 있는 최초 또봇이었어요. 또봇 R. 또봇 R은 진짜 저 혼자 변신했는데 변신할 수 있을 정도로 쉬운 난이도였거든요. 근데 진짜 진짜 X, Y, Z, W, C, D 진짜 제가 혼자 변신할 수 있는 또봇이 없었어요, 애기 때. 응? 진짜 혼자 변신할 수 있는 또봇이 없었어. 응? <clears throat> 자, 닭. 고무줄이 없으니까 그냥 힘으로만 이렇게 꾹꾹 눌러서 뺄 수 있는 거 진짜 편한 것 같아. 또 X, Y 때도 그러지 않았나? 딱히 그렇게 고무줄 기억이 없는데 얘들 뉴또봇 X, Y, Z 아반떼 CNY 스타리아 Z 그리고 아이오닉 5X 얘네들은 진짜 고생 안 하고 뜯은 것 같은데. 자, 우리 저스트 쉴드가 있는 얘랑 한번 비교를 해보면은 똑같아 보이죠? 똑같아 보이는데, 네, 진짜 똑같아 보이죠? 근데 밑도 똑같네? 밑도 똑같아. 야, 이거 구분하려면은 여기 빨갛고 요거로 구분하셔야 돼요. 요거요. 이게 닭, 이게 센. 구분 잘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센 거는 항상 저스트 쉴드를 꼭 넣어두세요. 그래야 안 헷갈릴 것 같아요. 자, 얘들은 지금은 필요 없는 거고, 얘들은 그냥 여기다가 꽂아 놓으면 될 것 같아요. 여기다가. 근데 얘는 어디다 꽂아 놓지? 헬멧은? 헬멧은 진짜 어떻게 하니? 헬멧은 여기다 장착해 놓나? 헬멧은 진짜 어떻게 두냐? 여기에 뭐가 둘 것 같긴 한데, 여기 이거 설명서를 한번 보죠. 설명서에, 아예 센은 닭은 필요 없고, 어떻게 여기 연결하는 것 같네요. 이렇게. 아하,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clears throat> 이렇게 해놓으세요. 웬만해선. 이래야 부품도 안 잃어버리고 구분하기도 쉽고. 알았죠? 이렇게 꼭 해두시길 바랍니다. 자, <clears throat> 팅커봇은 좀 이따 보고, 센도 한번 변신시키고.
짜잔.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은 센이 확실히 여기 있어가지고 좀 더 큰 것 같아요. 자, 한번 변신을. <clears throat> 자, 센은 과연 자동차가 어떤 식으로 되어 있는지. 아, 센이 다, 아, 자꾸 센이래. 오, 이렇게, 이렇게, 오. 아, 오, 이게 원터치. 원터치 변경도 좀 제대로 하든가. 옛날 카보 원터치보다 못해. 야, 요 T자가 빨간색이어야 돼요. 요 T자 빨간색이어야 되고, 요거, 뭐야, 요거 뭐야, 요거 뭐야. 왜 이게 안 돼 있어? 여기 불빛. 불빛은 하얀색으로 해놨어야지. 노란색. 그거 제하면 괜찮은 것 같네요. 원터치 변신이 위만 되는 게 참, 이렇게. 아, 그래도 얘는, 요, 지붕? 지붕? 천장. 어쨌든, 지붕? 어쨌든 요게 위. 이 위까지 펼쳐진다는 장점이 있네. 얘는, 그나마. 근데, 센은 진짜, <laughs> 저콜이야! 저콜! 센은 진짜 저콜이야. 아니, 너무해. 아니, 내가 이거 저콜 사겠다고 4만 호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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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구. <laughs> 진짜 호구다. 자, 이렇게 합체. 또봇 쎈 transformation! 이거 발 안 펼쳐도 될 것 같은데. 그래도 펼칠게요. 잠깐만, 제가 미니 또봇을 가져왔거든요. 이 미니 또봇이랑 비교를 해보죠. 미니 또봇은 어떨까? 미니 또봇 Z transformation! 그래도 미니보다 작으면은 좀, 미니보다는 크네. 미니보다는. 저 미니보다 작았으면은 진짜 얘는 미니 진짜 욕을 엄청 먹었을 것 같아요. 역시 미니, 잠시만, 자동차 형태로 다시 돌려볼게요. Z.
어우, 진짜 이거 스티커가 너무 거슬리네. 길이는 솔직히 얘가 더 큰 길인데 크기는 <laughs> 야, 씨, 미니랑 센이랑 키가 비슷해. 이게 말이 돼? 아니, 적어도 야, 얘네들만큼은 아니어도 XYZ랑은 좀 비슷해야지. 응? 자, Y도 한번. 아니, 코어로이드가, 아, 맞다. 쟤네들 코어로이드가 없지, 만화에서도. 아니, 근데 이 구급상자에 뭐가 있냐? 여기 안에다가 그냥 얘 넣어도 되겠다. 여기 안에다가 이제 센을 넣어놓는 거야. 센 여기다가 넣어놓으면, 아, 야, 이거 아슬아슬하게. 이게 좀 더 컸으면 센 들어가는 것 같아. 하, Y 한번 변신시킬게요. Y 변신 너무 재밌어요. 얘들은 변신 10초면 돼. 10초면. 아, 30초. 10초는 에바고 30초면 돼. 와, 진짜. 야, 완전 제가 여기 방송이어가지고 지금 화를 좀 참는 거지. 방송만 아니었으면 진짜 육두 문자를 내보냈을 것 같아요. 방송이니까 참는 거지. 아니었으면 진짜. 어우. 봐봐, 야, Y, X, X, Y, Z처럼 이렇게 개별 판매하고 합체용은 따로 만들면 얼마나 좋냐. 어? 응? 합체용은 따로 만들면 얼마나 좋아. Z까지 하기엔 너무 시간이 애매하니까. 두 놈이고 봐요. 얘도. 응? 얘는 아예 발도 없어. 발도. 요게 다야. 요게 다. 아유. 얘는 그래도 발이라도 만들어놨지. 얘는 발도 없어. 진짜. 나중에 SOS 합체한 것 때문에 샀다고 칩시다. SOS 합체해보고 싶어서 산 걸로 치고. 자, 얘 팅컵에 한번 팅커봇? 탱커봇 한번. 솔직히 탱커봇이 좀 복잡하더라고요. 헷갈려 아직도. 응? 에이씨, 너무 헷갈려 이게. 그냥 탱크야 이거. 탱크, 탱크, 탱크.
아이고. 아, 이거 아닌데. 아씨, 탱커 뭐 이렇게 변신이 되게 헷갈리게 해놨어요, 아주. 아니, 무슨 애들 장난감에 이렇게 잘 헷갈리게 해놓냐. 응? 자, 잠시만, 이거를 설명서를 봐야지 모양을 좀 맞출 수가 있어요. 이게 앞이니까 모양 잡는 게 너무 헷갈려. 이게 다야. 지금 계속 계속 해보는데 이게 다야. 돌리면 됐다. 아, 씨. 아, 무슨 요거 하나 하는데 이렇게 힘드냐. 아, 참. 응? 이거 하나 한다고 뭘 이렇게 힘이. 아유, 이 탱커봇도 한번 만들어 보죠. 자, 봐요. 이렇게 하면은 되는 게 없어. 아, 일단 팔부터 빼고. 됐다. 자, 다 됐습니다. 자, 구분하는 방법은 여기 빨간 거랑 요거 말고 다 똑같아요. <laughs> 그냥 버무려 주는 거니까 이거는. 아니, 어떻게. 아니, 선을 좀 넘어도 너무 넘은 것 같네요, 이건. 자, 얘네들 다 변신시키고 XY 말고 요 센이랑 붐 변신시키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요것도 제일 어려운.
에휴. 쉽게 했네. 에휴. 탱커봇부터 먼저. 진짜 요거 꼭 붙여놓으시기 바랍니다. 구매하신 분들은. 아씨, 잠깐만. 자, 이렇게 해서 닥이랑 쎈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근데 이건 뭐야? 이거 얘도 이렇게 올라가나? 어차피 닥도 한번 팔 한번 해볼게요. 닥도 팔 한번 이렇게 접고. 그래도 얘는 이게 되네. 얘는 끝까지 안 되는 것 같던데. 걸려서 그런가. 여기 뒤에 걸려가지고 끝까지는 안 되는데 얘는 되네요. 얘는 돼. 이렇게 여기가 쎈이 되고 여기가 닥이 되고 이 위 요렇게 또 요렇게 위에 이렇게 헬멧이 이렇게 딱 되려나 봅니다. 그러니까 대충 보면은 요렇게 요렇게.
아유, 이게 아니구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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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여기에 이제 붐만 뜯으면 될 것 같은데, 붐은 제가 나오면은 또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내가 에휴, 호구짓을 했는데 붐 때문에 또 호구짓을 할 겁니다. 네, 호구짓을 했는데 붐이 나왔으니 계속 호구짓은 계속 할 겁니다. 잠시만요. 자, 이거 집어넣고 이렇게 해줘도 돼요. 사실 이게 따로 분해줘도 되는데 연결해서 하는 게 보관하기도 좀 편하고, 그러니까 일단은 저 이렇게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다음에도 새로운 장난감과 게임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 <laughs> 왜 이렇게 작아 이것들. 안녕.